라라 트럼프는 여러분 많이 이름 익숙하시리라고 생각합니다. 어, 노스캐롤라이나주에서 태어나서 성장했고, 그래서 이 노스캐롤라이나주에 출마한다면 트럼프 대통령의 며느리니까, 예, 그리고 상당히 그 트럼프 선거 캠프에서 중요한 역할을 많이 했었죠. 상당히 열성적으로 이 선거 캠프에 참여를 해왔었고, 그리고 또 최근에는 팍스뉴스에도 출연하면서 인지도를 상당히 많이 높여놓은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출마한다면 노스캐롤라이나주의 차기 연방 상원의원감으로 충분하다. 여론조사 결과 실제로 당선이 매우 유력하다라고 이야기가 됐던 인물입니다. 그런데 지난 토요일 날 트럼프 대통령의 연설 중에 올라와서 트럼프 대통령이 불렀습니다. 라라 트럼프 올라오라고 불러서 직접 얘기를 했는데 출마하지 않겠다라고 선언을 했고요. 출마하지 않는 이유가 이렇습니다. 나는 노스캐롤라이나주에서 태어나 성장했고, 예, 노스캐롤라이나, 캐롤라이나주를 너무나도 사랑한다. 얼마나 사랑하느냐 하면 내 딸의 이름을 캐롤라이나라고 지었을 정도로 이 노스캐롤라이나주를 사랑한다. 정말 깊이 생각했다. 많은 사람들이 예, 출마하라고 하고 출마하면 될 거라고 이야기하고, 그래서 정말 깊이 생각했고 여러 가족들하고도 의논을 아주 많이 했는데 결정적으로 출마하지 않겠다라고 생-, 결론을 내린 이유는 이거다 이겁니다. 부모님으로부터 늘 들어왔던 이야기가 무언가를 시작하게 된다면 무조건 백 퍼센트의 열정으로 올인해야 된다. 부모님이 아이들을 아주 <laughs> 강하게 키우셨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무엇을 하든지 최선을 다해야 된다라고 가르쳤다라는 것인데, 이제 그렇게 교육을 받으면서 커왔는데 지금 상황을 보니까 주를 사랑하고 주를 위해서 일하고 싶은 마음은 간절하지만 아이들이 너무 어리다라는 거죠. 한 살짜리, 세 살, 세 살짜리, 예, 캐롤라이나하고 루라는 두 아이가 있는데 이 아이들을 지금 너무 어리다 보니까 엄마가 돌봐줘야 되는 시간이어서 백 퍼센트 이 정치인으로서의 활동하는데 백 퍼센트 올인하기는 어려울 것 같다, 지금은. 그래서 지금은 출마하지 않지만, 예, 그렇다고 영원히 출마하지 않겠다라는 뜻은 아니고 다음에 나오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연방 상원의원이 임기가 육 년이니까요. 내년 선거에서 새로운 상원의원이 선정이 되면 그 육 년 뒤에 또 한 번 이제 기회가 오겠죠. 아니면, 어, 또 다른 연방 상원의원, 연방 상원이 두 명씩 있지 않습니까? 또 다른 의원은 이 년 아니면 사 년 뒤에 또 다시 선거 기회가 오니까 뭐 이제 다음 기회를 노리겠다라고 예, 생각을 하고 있는 것으로 이야기가 정리가 됐습니다. 그러면서 트럼프 대통령이 새로운 인물을 여러분들한테 서-, 소개할 것이다, 지지할 사람을 소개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고, 트럼프 대통령이 나와서 테드 버드라는 연방 하원 의원을 예, 지지한다라고 발표를 하고 테드 버드를 이제 불러드립니다. 이 사진에 보시는 이 남성분이 바로 테드 버드인데요. 이 버드 연방 하원 의원은 이천십육 년에 하원에 당선이 됐고 정치인 경력은 그렇게 긴 편은 아닙니다. 그렇지만은 어쨌든 이 트럼프 대통령이 상당히 인정하고 있는 것은 분명해 보이고 어제도 분명하게 전적으로 지지한다라고 발표를 했으니까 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한 가지 지금 신경 쓰이는 부분은 노스캐롤라이나 주 같은 경우에는 어, 원래는 민주당 쪽으로 기울 것이다라는 분위기가 상당히 많이 있던 주였는데 오바마 시절을 겪어오면서 그렇게 분위기가 좀 많이 변해가고 있던 것이었었죠. 사실 노스캐롤라이나 그 지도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버지니아, 메릴랜드 바로 밑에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민주당 성향으로 좀 옮겨가려고 하는 영향을 많이 받는, 우리가 이제 이 미국을 여섯 개 부분으로 나눌 때 동남부 지역이라고 이제 남동부 지역이라고 부르는 지역에 노스캐롤라이나를 항상 집어넣는 편인데요. 근데 노스캐롤라이나 주에서는 우리는 지금 남쪽보다는 오히려 북쪽에 가깝다라고 이야기하는 정서가 좀 있습니다, 사실. 그래서 왜 우리를 자꾸 남쪽에 껴넣으려고 하느냐라는 정서가 있는데 그게 무슨 얘기냐면은 어, 주민들의 성향이 약간 북쪽 정서, 그러니까 민주당 쪽에 가까운 정서로 흘러가고 있는 분위기가 있었던 것이죠. 근데 그것이 트럼프 대통령으로 인해서 이 뒤로 돌아이 갓이 된 겁니다. 이게 유턴이 된 것이죠. 유턴이 돼서 지금은 어, 노스캐롤라이나주가 상당히 예, 지금 이제 공화당 쪽이 좀 더 우세한 곳으로 지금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 상황인데, 그래서 공화당 내에서 과연 누가 출사표를 내느냐, 이것이 이제 중요한 상황이 되어, 되어져 있는 것이고요. 어, 지금 이 자리가 어떤 자리냐면은 윌리엄 버, 어, 윌리엄 버라는 분이 있습니다. 아, 리처드 버, 리처드 버라는 연방 상원의원이 이제 임기를 그만 마치고 다니 은퇴하겠다 이렇게 선언을 한 상황이었어요. 연방 하원도 십 년을 하고 연방 상원도 십팔 년이나 한 분이어서 이제 나는 쉬겠다 하고 이야기를 해서 그 후임 자리를 놓고 지금 공화당 내에서 경선이 붙는 이런 상황이 되어 있는데 출사표를 낸 사람들이 좀 더 있습니다. 여러 사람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지금 눈길을 끌고 있는 분들이 마크 워커라는 연방 하원 전 하원 의원이 있고요. 그리고 어, 맥크롤리라는 분이 있는데 이 어, 팻 맥크롤리라는 분은 전에 노스캐롤라이나 주의 주지사를 했던 분입니다. 전직 주지사 했던 분. 그리고 마크 워커 같은 경우는 전직 하원 의원이라고 얘기를 하긴 하지만 이분의 하원 의원 자리가 없어져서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하원 의원인데 앞으로 계속해서 하원 의원을 유지를 할 수 있으면 좋겠는데 지금 선거구 조정을 하면서 본인 선거구가 없어져 버리는 이런 상황이어가지고 지금 출마를 할 선거구가 없다 보니까 자기는 그럼 상원 출마하겠다든지 이런 식으로 지금 얘기가 돌아가는 이런 상황이어서 어, 이 나름대로 좀 지지 기반들이 탄탄한 사람들입니다. 물론 트럼프 대통령이 지지한 사람이 분명히 경선에서 승리할 것이다라고 대부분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만, 예, 그러나 이제 혹시 모른다라는 이야기들이 자꾸 이제 나올 수가 있는 것이죠. 아니나 다를까 폴리티코라든가 워싱턴 포스트라든가 이런 그 좌파 언론들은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지지한 이 테드 버드 후보가 아닌 이 사람의 지금 경선 상대로 나올 수 나온 팻 맥크로리라든가 아니면은 마크 워커라든가 이런 사람들하고 더 인터뷰를 좀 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 아주 교묘하게 이렇게 경쟁자들을 더 인터뷰를 해줌으로 인해서 상대적으로 트럼프 대통령이 지지하고 있는 후보자들하고는 자연스럽게 경쟁을 시키고 경쟁을 부추기고 이간질을 하려고 하는 이 공화당 내부의 내부를 좀 이렇게 분열시키려고 하는 그런 교묘한 술책들을 지금 쓰고 있다. 이런 부분도 좀 저희가 인식을 하고 기사들을 좀 보셔야 되겠다라는 얘기를 전해드리려고 이 얘기를 했습니다. 지난 토요일 날 트럼프 대통령이 노스캐롤라이나주 그 공화당 전당대회에 가서 연설을 했는데 직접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뭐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습니다. 워낙 긴 시간 동안 연설이 이루어져서 많은 이야기들이 나왔는데 뭐 그 중에서도 이제 뭐 파우치 박사에 대한 이야기도 나왔고요. 예, 파우치가 하라는 대로 하지 않았던 정반대로 행동하길 정말 잘했다, 뭐 이런 이야기도 나왔었고, 그리고 이제 팬데믹 사태와 관련해서 중국 정말 배상해야 된다. 중국이 책임져야 된다. 십조 달러 내놔야 된다. 그거 절대 큰 돈 아니다. 이제 이렇게 이야기, 주장, 주장하는 그런 모습도 보였고요. 그리고 좌파들, 민주당 사람들은 정말 잘 뭉치는데, 스틱 투게더 하는데, 잘 어울리는데 왜 공화당은 이, 이 뭉치는 게 잘 안 되느냐, 이제 이런 이제 이야기가 나왔었습니다. 지금 민주당 쪽에서 잘하는 건 그거밖에 없지 않냐. 뭉치는 걸 잘하니까 정책은 아주 형편없는 정책들을 내놓으면서도 잘 뭉치다 보니까 힘을 발휘하고 있는 것 아니냐, 이런 이제 논조의 이야기들을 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천이십이 년 선거에서는 분명히 공화당이 좋은 모습을 보이게 될 것이다 라고 아주 강하게 이야기했습니다. 한 가지 이제 저희가 신경 쓰이는 부분은 한국에 대한 이야기였는데, 한국의 방위비 분담금 이야기가 나왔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트럼프 행정부 때 한국의 방위비 분담금을 오십억 달러까지 높여놓는 그런 작업이 진행이 됐었는데, 오십억 달러면 한국 돈으로 따지면은 한 오조 오천억 정도 되는 돈이죠. 근데 거기까지 올려놓는 작업을 진행을 했었는데 계속 뒤로 미루다가, 예, 뭐 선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이 뒤로 밀리다가 바이든이 대통령이 되더니 갑자기 그냥 올려놓은 거 다 무시하고 옛날 기준으로 사인을 했다. 이런 이야기가 이제 나온 겁니다. 한국은 사실 그 돈을 올려서 줄 준비를 지금 거의 다 하고 있었는데, 예, 협상이 지금 거의 다 된, 그러니까, 어, 좀 막말로 표현을 하면은 다 된 밥이었는데, 다 된 밥이었는데 바이든이 취임하면서 재뿌렸다라는 이야기, 이제 그런 식으로 이야기가 지금 진행이 된 것이죠. 한국이 분담해야 되는 이 방위비 분담금, 지금 이제 일조 몇천억 정도 내는 것 지금 부담스러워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걸 오조로 올리는 문제 쉬운 얘기는 아닙니다. 굉장히 어려운 이야기일 수도 있는데, 어, 한국의 지금 일 년 예산을 놓고 이야기하면 그러면 오조라는 돈은 사실은 이게 그렇게 크게 무리하는 돈은 사실 또 아니기도 합니다. 그리고 한때 그 한국에서 이런 이야기가 나왔었죠. 뭐냐 하면은 그 예전에는 원조를 받던 나라였는데 지금 한국은 해외에 원조해주는 나라가 됐다. 이 차 세계대전 이후로 원조 받던 나라가 원조해주는 나라로 바뀐 건 한국이 유일하다. 이런 이야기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런 이야기를 조심스럽게 했어야죠, 사실은. <laughs> 예, 그런, 그렇게 이야기할 거였으면은 사실은 마찬가지 맥락으로 보면은 어, 방위비 분담금도 좀 당당하게 공정하게 내, 내는 것이 또 맞는 이야기 아닙니까? 따지고 보면. 예. 이렇게 이야기하면 한국에 계신 분들이 굉장히 속상해하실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예. 지금 뭐 미국에서 봤을 때는 이제 그렇게 볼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동안 어, 안타깝게도 한국에서 부담해왔던 방위비라는 그 액수가 실제로 미군한테 돈을 줬다라기보다는 뭐 돈은 미군을 통, 미군한테 줘서 미군이 집행을 하긴 하지만 실제로 그 돈이 집행된 내역엔 상당 부분은 한국에서 일하고 있는 그 국무관들, 그러니까 미군과 연관되어서 일하고 있는 한국 측의 근로자들한테 간 인건비 부분이 상당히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었던. 그러니까 결국은 따지고 보면은 한국에서 준 분담금은 한국에 있는 근로자들을 위한 것이었다라는. 예. 그러니까 결국에 미국 입장에서 보았을 때는 그거보다 훨씬 더 많은 돈이 투자가 됐는데 그것이 투자된 것에 비해서 실제로 미국에 회수되는 거는 돈으로는 뭐 도대체가 이야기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었다. 이런 이야기가 지금 계속 나오고 있었던 것이죠. 트럼프 대통령이 워낙에 이 거래의 달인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이제 이 거래가 되면 굉장히 심각하게 한국 정부가 지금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이 오게 될 것입니다. 앞으로 이 정권이 바뀌게 될 경우 다시 이 방위비 문제는 다시 한번 떠오를 수 있을 것 같아서 저희가 좀 어, 기억을 하고 있어야 하겠다. 어쨌건 간에 그 지난 토요일 노스캐롤라이나주에서 한 트럼프 대통령의 연설은 저희가 볼 때는 뭐 완전히 대선 출마하는 사람과 같은 이야기들을 지금 계속 했던 것이고요. 그리고 한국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를 향해서 미국이 가지고 있는 방향성에 대해서도 분명하게 이야기하는 것이어서 미국 제일주의라는 것이 결국에는 이건 포퓰리즘도 아니고 뭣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고 단지 옳은 선택이었다라는 부분을 지금 강조하는 그런 연설이었는데 저희 많은 국민들이 사실 공감할 수밖에 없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한국은 이제 방위비 분담금 문제에 대해서는 미리 좀 마음의 준비를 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되고요. 그리고 어, 트럼프 대통령이 복귀 선언하는 것은 정말 시간 문제다.
라라 트럼프의 선택은 정말 지혜로운 선택이 될 것 같다. 이제 이런 어, 결론들을 저희가 얻을 수 있었습니다.